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반도체가 더 추운 겨울이 오는 거 아니냐.
좀 관심을 가져야 하는 부분이 바로 반도체 후공정에서 테스트 패키징.
음,
후공정 전통적으로 이제 투자도 적었고 사실 기술 발전 이런 것도 좀 난이도도 낮기 때문에 관심이 별로 없었죠.
음,
천안하고 아산에 삼성전자 원래 테스트 패키징 공장이 있어요.
예.
이재용 부회장이나 이런 분들이 잘 가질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요즘에 이쪽이 좀 많이 중요하다 보니까 네, 자주 가시는 가 세계 1위 OSAT 기업 ASE보다 먼저 이 패널 레벨 패키지라는 양산 기술을 확보를 했고요.
자주 가시는가 보죠? 안녕하세요. 주식 잡학사전 여의도백화점 임주혁 센터장입니다. 오늘은 베어마켓 랠리 때 반도 못 오르는 반도체에 대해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 저희 그 사내 주식 수익률 게임 대회였죠. 거기 1등을 하셨던 박정배 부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박정배 부장님, 어쨌든 바쁘실 텐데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네. 아, 예, 아닙니다.
네. 최근 PC 그 지표 보셨었죠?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PC가 7월에 6.8% 정도 나왔었는데 8월에는 6.3%. 그러니까 이제 지난달 대비해서는 0.5% 정도 내렸어요. 근데 둔화는 됐는데 코어 PC를 보니까 에너지하고 식료품 가격을 제외한 가격이잖아요.
네.
근데 그건 오히려 올랐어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플레이션의 이제 변곡점이라고 우리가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아직도 우려 반 기대 반이 계속 있는 것 같고, 이제 태조 이방원을 뭐 필두로 해서 최근에 이제 많이 주가들이 움직였다가 다시 잭슨홀 연설 뒤에 좀 주가 조정하는 모습을 보여 있는데, 어쨌든 뭐 시장은 계속 혼조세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이런 와중에서 어쨌든 반도체, 우리 이제 신경도 안 썼지만 반도체 주가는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여기 그래프 보시면은 뭐 삼성전자는 9만, 10만 원 뭐 간다 해서 10만 전자 얘기 나오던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 반토막이 거의 나 있는 상황이고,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죠.
예. 네.
그래서 일단 투자자분들은 많이 답답해 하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반도체에다 투자하실 분들은 뭐 삼성전자에 많이 투자를 하셨었는데, 그래서 오늘 그 저기 S증권에서 리포트가 바로 따끈따끈하게 나온 게 있던데, 여기 보면은 이 많은 재고를 누가 가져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해서 안 팔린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반도체가 안 팔려. 이제 뭐 뒤에 이제 우리 박 부장님 설명해 주시겠지만 일단 안 팔리고, 안 팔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싸게 팔아보자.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지금 30% 인하도 지금 고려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서버들의 경우 한 3분기하고 4분기 가격을 15% 수준으로 하락한다고 보면은 이를 묶어서 한 30% 정도 이제 하락해서 하반기 물량에다 이제 풀겠다는 거잖아요.
다운시킨다. 예. 예.
그러니까 빨리 재고 소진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도 2019년 상황보다는 좀 양호하다, 뭐 이런 또 그 측면도 좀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경기가 여전히 불안하고, 그래서 이제 수요는 좀 줄어들고, 그래서 재고는 쌓였는데 수요 전망은 그래서 좀 어렵다, 앞으로도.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봤나요? 내년 상반기 정도 수요 전망은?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 재고가 그래도 지금보다는 좀 소진이 될 거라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예, 그래서 재고가 이제 소진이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가격 하락이 이제 멈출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 사이에 이제 만약에 수요까지 살아난다면은 이제 금상첨화죠.
그렇죠.
결국에는 이제 주식이라는 건 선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재고 수준이 어느 정도 이제 의미 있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인다고 하면은 주가는 좀 미리 먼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레포트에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섣부른 판단이긴 하지만은 올해 한 4, 4분기? 뭐 이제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제 4, 4분기 정도를 한번 보면 어떨까.
네.
4, 4분기부터 이제 뭐 분할 매수 측면이죠.
예, 맞습니다.
물론 타이밍이 어떻게 될지는 그때 가서 봐야 되겠지만 일단 지금은 아니고 4, 4분기 정도 돼서 실제로 거래량이 좀 실리고 재고가 줄고 실제 주는 모습이 보이고, 왜냐하면 지금 30% 인하된 가격으로 물건 풀겠다고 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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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DDR5는 수요가 지금 뭐 이것도 좀 이연이 된 거죠, 결국은.
예, 맞습니다. 그래서 경기를 장담할 수 없다면은 이제 신제품 수요를 기대할 수가 있는데요. 예, 서버의 경우는 신규 CPU와 DDR5 수요가 있을 거고요. 모바일 경우는 신제품 수요와 이제 내년 기대되는 애플의 XR, 예, 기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급업계에서는 이미 DDR5 수요에 대한 기대를 낮추고 있는 상황이죠.
뭐 물건이 안 팔리니까 DDR5도 이제 조금 나중에 팔겠다라는 그런 얘기겠죠. 어쨌든 그래서 근데 이런 사이클이 이제 길지는 않을 거고, 이제 2023년 해서 2024년에 공급 제한되면은 어쨌든 아까 재고 줄고 공급 제한시켰으니까 다시 재고 수요도 생길 거고 공급도 다시 열려야 된다, 뭐 이런 거고.
네. 예, 맞습니다.
수익성도 많이 나빠질 거로 보는데 지금 수익성이 뭐 메모리 반도체 경우 같은 경우는 한 30%에서 40%까지 하락을 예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실적이 아마 3분기, 4, 4분기 다 안 좋겠죠.
예. 안 좋겠죠.
그러니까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추운 겨울, 그래서 겨울 반도체라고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어쨌든 상당히 지금 반도체에 대해서 관심들이 그래서 많이 떨어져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제 4분기 정도, 아까 뭐 리포트가 다 맞진 않겠지만 4분기 정도부터 한 매수 타이밍, 분할 매수 타이밍, 단 확실하게 이제 거래량 보고 방향성 붙고 그다음 재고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진입해도 늦지 않을 거라고 일단 최종 생산 업체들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또 뉴스가 아까 보니까 그 반도체가 미국에서 그 엔비디아하고 AMD가 중국하고 러시아 수출 제한을 하겠다, 아까 방금 전에 오늘 장 끝나고 장 전에 나온 뉴스인데 이게 나오면서 또 반도체가 더 추운 겨울이 오는 거 아니냐, 예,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확실하게 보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장중에, 예. 네.
그래서 걱정이 좀 되고 있는데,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좀 태조 이방원으로 좀 테마는 움직이고 있고 요새는 그러고 있지만 이제 이것도 언젠가 테마도 또 사그라들겠죠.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 소외되고 있는 반도체 업종을 지금부터 좀 분할 매수 등으로 좀 준비를 해야 되는가, 그런 이제 고민들을 좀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우리 투자자분들한테 박 부장님은 어떻게 보고 계신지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예. 우선 왜 반도체 업종이 이렇게 못 오르고 있는지 그 이유부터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최근 수요를 보면은 서버를 제외한 나머지 PC나 모바일 부분 같은 경우는 수요가 계속해서 감소가 되고 있습니다. PC 같은 경우는 이제 팬데믹에서 이제 엔데믹으로 넘어오면서 그동안 뭐 재택근무나 이런 것들 수요가 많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노트북이나 이런 수요가 많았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점차 감소를 하고 있고요.
네.
이제 모바일 같은 경우는 사실 중국 쪽 이제 락다운이 한번 있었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공장이 계속해서 중단되고 하다 보니까는 그런 쪽에서 좀 수요가 감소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요가 감소되다 보면은 당연히 이제 반도체 설비 투자 규모도 감소를 하게 되기 마련인데요.
네.
이제 IC 인사이츠에 따르면 올해 전 세계 반도체 산업 설비 투자는 1,855억 달러, 전년 대비 21% 증가할 전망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이는 지난 1분기 때 보고서를 통해서 올해 반도체 산업 이제 설비 투자 같은 경우 전년 대비 24% 증가한 1,904억 달러보다는 사실 감소한 수치이죠. 그리고 이제 세계 반도체 무역 통계 기구에 따르면 이제 올해 전 세계 반도체 매출 전망치를 기존 16.3%에서 최근 13.9%로 하향 조정을 했고요.
네.
특히 우리나라하고 가장 관련이 깊은 메모리 반도체의 경우 같은 경우는 시장 성장률 예상치를 기존 18.7에서 무려 8.2%로 대폭 낮췄습니다.
10% 이상이나 내렸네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려되는 상황이 있는데요. 뭐 사실 최근에 뉴스에 많이 나왔었죠. 그래서 미국이 제안한 칩4 동맹이라는 겁니다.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칩4 동맹이라는 거는 이제 미국의 이제 반도체 원천 기술이 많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이제 그걸 이제 fabless라고 하고 있죠.
네.
이제 그리고 대만 같이 TSMC 같은 회사 같은 경우는 파운드리.
파운드리.
예, 맞습니다.
맞아요. 네.
이제 설계한 거를 이제 위탁 생산하는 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메모리 반도체 강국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에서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일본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소부장, 예, 그래서 소재, 부품, 장비, 그래서 기술력이 뛰어나죠.
네, 소부장. 네.
그렇게 네 나라가 서로 이제 동맹을 맺어서 이제 안정적인 공급망을 만들자, 형성하자, 이제 그런 건데, 사실상 칩4 동맹 같은 경우는 이면을 보면 이제 중국의 반도체 굴기에 좀 한마디로 저항을, 예, 그러니까 좀 계속해서 못하게 하겠다는 그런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자, 반도체 동맹, 칩4 동맹이긴 한데 이게 지금 계속 우리한테는 안 좋은 상황이 되는 게, 아까도 앞에도 엔비디아, AMD 얘기했겠지만은 우리나라 반도체가 지금 중국의 그 생산 수출도 하고 또 중국 현지에서 생산하는 것도 있고, 근데 계속 중국을 지금 견제하기 위해서 이 칩4 동맹이 만들어졌다는 건 사실 이율배반적인 상황 아닌가요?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수출을 많이 하죠. 생산하는 것도 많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좀 우리가 좀 어려운 거죠, 더.
예, 예, 맞습니다.
우리가 결국 여기도 보여주지만 중국하고 홍콩의 거의 60%.
60% 합치면, 예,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 우린 중국하고 홍콩을 버릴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칩4 동맹을 뭐 울며 겨자 먹기로 뭐 가입한 마찬가지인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죠. 강요를 하는 거죠. <laughs> 미국이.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더더군다나 지금 우리나라 반도체 업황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는 중국 시안에 이제 낸드 플래시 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삼성전자 낸드 플래시 생산량의 한 40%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중국 우시 공장에 디램 공장이 있는데 절반 정도 매출을 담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사실 이렇게 칩포 동맹을 가입을 하다 보면은 이제 한마디로 중국에 더 이상 추가 투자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지금 현재 있는 공장을 계속해서 자금 투입이 안 되면은 이제 레거시한 공장 이제 계속해서 노후화가 되고, 예, 맞습니다.
그렇겠죠. 네. 진부가 되겠죠. 네.
그래서 더 이상 추가 생산도 어렵고 한마디로 계속 비용만 발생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꼭 반도체 이제 완성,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아니더라도 또 다른 어떤 먼저 움직이는 부분들이 반도체가 워낙 이 업황이 업종에 그 관련된 산업이 크다 보니까 또 그 안에서 또 발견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 하고 이제 좀 여쭤보고 싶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다음에 반도체 그럼 그 산업 중에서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부분은 또 어떤 게 있을까?
예.
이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예, 그런 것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예. 그래도 현재 나중을 위해서 <laughs> 좀 관심을 가져야 하는 부분이 바로 반도체 후공정에서 테스트 패키징 쪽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음, 네네.
일단 패키징이라고 하면은 쉽게 얘기를 드리면은 이제 전공정 과정에서 칩이 만들어지면은 그 칩하고 이제 기판이라고 하죠.
음,
이제 PCB 간의 그런 전기적 신호를 연결을 하는 그런 거고요.
네.
그리고 외부로부터 칩을 보호하기 위해서 불순물이라든가 이제 습기나 이런 것들을 이제 보호하는 역할도 하고, 아무래도 이제 칩이 계속해서 돌아가다 보면 열이 많이 발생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열 같은 걸 방출하는.
패키징 한 다음에 테스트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근데 그 패키징부터 테스트까지가 이제 후공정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고요.
네. 후공정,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후공정 전통적으로 이제 전공정 대비해서 계속 투자도 적었고 사실 기술 발전 이런 것도 사실은 좀 난이도도 낮기 때문에 관심이 별로 없었죠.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주로 이제 외주 기업, 이제 OSAT라고 하죠.
음,
그래서 이제 인건비를 낮추기 위해서, 인건비를 낮추다 보면 단가도 낮아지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외주로 맡기는 상황이었었죠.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기류에 좀 변화가 있었던 의미 있던 좀 사건이 한 번 있었었습니다.
네.
이제 2016년에 이제 원래 삼성이 이제 애플의 AP칩, 그러니까 이제 모바일 핸드폰에 들어가는 이제 CPU라고 비슷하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네. AP칩. 네.
AP칩이요. 그거를 사실은 대만의 이제 TSMC라는 기업하고 양분하고 제조를 했습니다.
네.
거의 50대 50으로요. 양분을 제조하고 있었는데 이 물량을 모두 대만에게 좀 뺏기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음, 음.
애플 워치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디스플레이도 작잖아요.
그렇죠.
예, 거기에 들어가는 칩도 작아야 되고, 그렇지만 속도는 뭐 용량이나 이런 것들은 또 떨어지면 안 되고, 예, 이제 맞습니다.
그렇죠. 네. 단가도 맞아야 되고. 네.
네, 근데 그거를 결국 패키징 기술에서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음. 음.
이제 뭐 어려울 수는 있지만은 그 TSMC의 그 패키징 기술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이제 FOWLP라고 해서 예, 이제 요런 기술이 한마디로 이제 대만인 애플 칩을 모두 다 이제 가져가게 되는 결정적 아, 예, 맞습니다.
음. Fan-out 패키징 말씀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Fan in, fan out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
예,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네패스가 이제 최근에 그 열심히 기술 개발해가지고 생산 라인을 지금 작년 말에 가동하기 시작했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하고 있고, 아직 반도체 시장에서는 이 그 fan-out WLP 같은 경우가 이제 초기 단계라고는 아직 하더라고요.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아직 대부분은 fan-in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 네.
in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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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금부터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좀 설명 좀 해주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래, 저희 사진을 좀 보면서. 네.
예, 뭐 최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WLP가 뭐냐면 이제 wafer level packaging이라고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웨이퍼는 사실 우리 과자 웨이스 아시죠?
네, 그렇죠.
네, <laughs> 웨하스하고 이제 생긴 게 비슷하다고 해서 이제 웨이퍼라고 한 거고요.
웨하스. 네. 네. 네.
이제 처음에 이제 웨이퍼가 만들어지면 이제 거기서 이제 dicing이라고 해서 이제 자르고, 그리고 그 개별 칩이 만들어지면 이제 각각 포장을 하는 거였는데 순서만 바꾼 겁니다.
자르는 거. 네. 패키징을 먼저 한 다음에 dicing을 하는 거네요.
아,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피자 원판에다가 토핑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자르는 거고, 전통 방식은 피자를 놓고 자른 다음에 토핑을 각자 넣는 거였는데 당연히 뒤에 게 훨씬 효율적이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자르고 나서. 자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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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laughs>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wafer level packaging이라는 게 이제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wafer level packaging 이제 fan in, fan out 두 가지인데요.
네.
Fan in이라고 하는 거는 반도체 칩하고 패키징하고 크기가 같은 겁니다. 예, 그래서 fan in이라는 뭐 칩 뭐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그렇죠.
Fan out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다른 모습인데, fan in은 패키징하는 칩하고 패키징하고 크기가 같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이제 이 여러 개 이제 박혀 있, 예, 이제 볼이 이제 많이 박혀 있지 않습니까?
네. 홀. 네.
요거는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데이터라든가 정보가 전달 왔다 갔다 하는 이제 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IO라고 하죠, 우리가.
그렇죠.
네.
IO라고 인풋 아웃풋 에서 IO라고 하죠.
네.
이런 것들이 많으면은 아무래도 정보 전달되는 속도나 데이터 양이 많아지겠죠. 근데 이제 그 fan out이라는 얘기는 이 solder ball이라는 거를 어떻게 더 많이 IO 단자를 많이 늘릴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칩은 대신에 계속 작아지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요걸 어떻게 하면 될까 생각하다가 이 칩 패키지 밖에다가 IO 단자를 설치를 해서 요거를 다 연결하는.
결국 미세 공정에 결국 다 들어가는 그런 패키징 기술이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결국은. 네.
예. 미세 공정이 필요한 이유는 뭐 인공지능이 계속해서 발달되고 사물 인터넷, IoT 같은 경우, 그다음에 5세대 이동통신 5G, 그래서 자율주행까지. 이제 그러다 보면 계속해서 정보 전달 속도나 뭐 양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계속해서 처리를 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결국은 이런 거죠. 조그만한 데다가 계속 구겨 늘려다 보니까 이게 이제 패키징 기술이 높아지는 것도 있지만은 속도, 쉽게 해서 왜냐 이게 점점 좀 작아지는데 여기에서 이제 서로 아까 IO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개수도 많이 넣어야 되고 이 작은 거에 그 전력도 다 관리해야 되고 그러려면은 결국은 이 기판, 인쇄회로 기판, 그러니까 PCB를 아예 제거해버리고, 예, 그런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해야지 결국 정보 처리가 빨리 된다.
있지만은 그렇죠. 속도. I/O 단자. 예. 그렇죠. 해야 되고 제거해버리고. 네. 그렇죠.
예, 저는 그래서 차는 크기가 큰데 자율주행차에 뭐하러 이렇게 패키징을 해서 이렇게 넣을까, 구겨 넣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속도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그렇죠. 예, 예, 데이터 양하고 다 관련이 있죠.
네네. 네.
거기다 이제 전압 전류 제어를 잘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는 이제 전력 소비량이 한마디로 적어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제어하는 역할이 이제 트랜지스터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인텔 창업자 중에 한 명 이제 무어라고 있죠.
네네.
그래서 원래 이제 예측하기로 2년마다 이런 전류나 전압을 제어하는 트랜지스터가 2배씩 늘어난다고 예측을 해서 무어의 법칙이라고 하죠.
음, 음. 네, 들어봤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 3나노 공정까지는 그 전까지는 이제 이런 무어의 법칙이 잘 제대로 작동을 했는데 이제 3나노 이제 공정부터 이런 무어의 법칙이 깨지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트랜지스터의 집적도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개수가 많아질수록 원가도 절감되는 그런 효과가 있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뭐 3나노 미만 공정, 뭐 2나노 뭐 그 미만 공정 했을 때는 이 원가 절감 속도나 양이 좀 줄어들지 뭐 없어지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상황인 거죠.
음, 음, 음. 결국은 그 지금 그 TSMC가 2나노 하고 있고 우리가 3나노 하고 있는데 3나노 우리가 수율이 좀 떨어지죠.
네, 맞습니다.
예, 근데 결국 5나노 대비해서 3나노 이제 저기 FinFET 공정 같은 걸 유지하는 걸 보면은 5나노 반도체보다 속도가 한 10%에서 3나노는 15% 정도 절감되고 빨리 향상되고 소비 전력은 한 30% 정도 절감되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 과정이라고 하더라, 프로세스라고 하더라고요.
15% 정도, 예. 속도가 향상되고, 네, 절감되고,
그래서 3나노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지금 가야 되는 방향은 맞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삼성전자 FinFET 공정보다 더 저기 뛰어난 기술력인 gate all around, 뭐 이제 GAA라고 하는데 이 기술을 적용해서 3나노 파운드리, 예, 하겠다고 이제 만들겠다고 하고 있는데 뭐 여기에 관해서도 뭐 얘기가 좀 많네요, 보니까.
예, GAA 공법이라고 하죠. 3나노 파운드리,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뭐 트랜지스터 성능 저하를 좀 줄이겠다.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트랜지스터가 이제 무어의 법칙대로 뭐 계속 해야 되는데 3나노부터는 좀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니까 이제 그 성능을 좀 성능 저하되는 부분들을 좀 줄이고 데이터 처리 속도 높이겠다.
줄이고, 네, 예, 그렇죠. 원가 절감이 어려워지는 상황이죠.
이게 이제 gate all around의 얘기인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삼성전자보다 TSMC가 수율이 어쨌든 간에 확실히 높긴, 예, 안정적인, 그러니까 안정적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좋죠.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서 기존 FinFET 공정을 이용해가지고 기술 성숙도를, 예, 높고, 예.
예, 맞습니다. 성숙도는 높고, 예, 예.
어쨌든 삼성전자는 앞서 이제 기술력을 바탕으로 수율 확보를 이제 해야 되겠죠. 3나노에서.
큰 고객 유치를 해야죠.
네.
뭐 AMD나 뭐 엔비디아라든가 애플 또 뭐 뭔가 의미 있는 추가 수주가 있어야 예, 아무래도 회사에도 예, 좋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트랜스포스라는 뭐 거기 그 자료 보니까 올해 2022년 1분기 1, 2, 3월 달에 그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이 TSMC가 53%, 약 54% 정도 되고 삼성전자가 아직 16.3%로 아직도 지금 좀 그런 상황이네요.
네. 53%. 예. 예. 떨어지고 있죠.
근데 어쨌든 계속 이쪽 파운드리가 계속 커지면은 우리도 아까 얘기했듯이 그 본인 패키징, 예, 그래서 이제 패키징을 말씀하신 거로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패키징, 예, 패키징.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미세 공정 한계 아까 말씀드린 무의 법칙에 대한 약간 논란도 있었고요. 예, 그리고 이제 TSMC를 따라잡기 위해서 이제 한마디로 이런 패키징 공정이 계속 중요한 상황인 거고요.
네.
최근에 이제 뭐 사실 최근은 아니지만은 이제 사실 뭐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는 이제 적층 고단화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네.
뭐 인텔이 뭐 232단 최초 했다, 190, 뭐 중국도 <laughs> 뭐 이렇게 따로 물론 뭐 다 믿을 수는 없지만 <laughs> 예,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예, 192단 뭐 이런, 예. 네. 네.
사실 DRAM에서도 이런 적층 고단화 기술이 필요한 거거든요.
네네.
이제 그게 바로 이제 HBM이라고 합니다. 예, High Bandwidth Memory 칩이라고 해가지고 하는 거고요.
HBM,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CPU가 있으면은 인접한 곳에 이제 D램을 놓고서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예.
수평하게 놓고 데이터를 이제 전송을 했습니다. 뭐 사람으로 치면은 옆 동네에 갈 때 이렇게 걸어가지 않습니까?
네.
근데 위층하고 뚫어버리면은 <laughs> 네, 바로 금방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SK 하이닉스가 최근에,
HBM3라는 걸 개발을 해가고요.
음,
이제 엔비디아의 신형 그 GPU라든가 이런 신형 칩에다가 예, 이제 납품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음. 반도체 패키지 시장 규모를 보니까 2022년 자료가 나와 있는 게 있더라고요. 계속 상승세예요. 어쨌든 패키징은.
아, 예, 맞습니다.
네.
<laughs>
지금 반도체 시장은 어쨌든 안 좋다고는 하는데 이 패키징은 계속 우상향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 맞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FPCB가 성장하듯이 지금 이 패키징도 계속 성장할 수 있고 뭐 다음에 언젠가 한번 해주시겠지만 테스터도 마찬가지겠네요.
예. 아, 예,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각국의 이제 주요 반도체 기업들 인텔이라든가 TSMC라든가 이제 대만의 이제 유명한 1위 OSAT 기업이죠.
네.
예, AS, 예, ASE, 예, 그리고 삼성전자 순으로 해서 계속해서 투자를 많이 늘리는 모습입니다.
ASE, 예.
그래서 인텔 같은 경우는 뭐 47.5억 달러, 그다음에 TSMC가 40억 달러, ASE가 한 20억 달러로 해서 사실 이쪽 회사들이 대부분 다 <laughs> 투자를 많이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음. 네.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작년, 전년 한 15억 달러보다 한 10% 늘린 규모는 16억 5천 달러 정도의 투자 계획이라고 나와 있는데,
5천 달러 정도의 투자를, 예. 그래서 어드밴스드 패키지 사업화 TF팀도 이제 꾸리고 있는 상황.
아예 그 패키징 쪽으로만.
예, 맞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 이제 우스갯소리인데 이제 천안하고 아산에 삼성전자 원래 테스트 패키징 공장이 있어요.
아, 네.
이제 뭐 이재용 부회장이나 이런 분들이 잘 가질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요즘에 이쪽이 좀 많이 중요하다 보니까 네, 자주 가시는 그런 얘기 또 우스갯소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주 가시는가 보죠? 네. 아유, 재밌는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어쨌든 요거 삼성전자 패키징 기술 중에 이제 아까 우리가 WLP 봤는데 요거는 PLP라고 해서 panel level package라는 것도 있네요.
네. PLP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 삼성전기가 하던 건데요.
네.
요거를 이제 후공정 역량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삼성전자가 이제 가지고 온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올해 4월하고 6월에 이제 투자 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천안 단지 이제 투자 드라이브를 이제 걸어놓은 상황이죠.
아, 이게 그럼 아까 얘기한 GAA라고 해서 그 Gate All Around랑 같이 기술 연관되어 있는 좀 기술인가 보네요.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PLP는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WLP 같은 경우는 웨이퍼 단에서 아까 제가 한다고 했는데 그 크게 한 300mm 정도 원형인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좀 일부 버려지는 것도 있고요.
네. 네.
아무래도 칩은 네모난데 웨이퍼는 동그라니까 예, 그런 거고.
그렇죠, 동그랗지. 예.
근데 PLP는 사각형, 예, 직사각형 600mm입니다.
아, 직사각형. 예.
그러니까 더 많이 할 수 있겠죠, 한 번에.
예, 웨이퍼도 이제 덜 버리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생산 단가도 낮추고 생산성도 더. 우리나라 네패스가 세계 1위 OSAT 기업 ASE보다 먼저 이 panel level package라는 양산 기술을 확보를 했고요. 네패스는 현재 모회사가 이제 fan-in wafer level package를 하고 있고, 네패스 라웰이라고 해서 이제 비상장 회사입니다.
아, 네.
예, 거기서 이제 panel level package를 하고 있고, PLP를 하고 있고요.
PLP를 하고 있다 그런 거. 아.
네패스 아크는 테스트를 현재 예.
테스트, 네패스 아까 테스트구나. 이거 어쨌든 간에 네패스 제가 좀 봤는데 주가는 많이 안 좋은데, 현재는 많이 안 좋은데 기술은 작년 말부터 이제 실제로 저기 공장이 돌아가서 이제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 걸 보니까 기다리면 어쨌든 그런 회사들도 이제 좀 각광을 받겠네요.
<laughs> 지금 현재는 안 좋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회사 말고도 다른 회사들 있지 않아요?
예, LB세미콘이라고 대표적으로 있죠.
네. 네.
이쪽 회사 같은 경우도 FO, WLP를 이제 연내 개발해서 요거는 이제 통신용 반도체로 예, 맞습니다.
아, LB 세미콘도 fan-out이에요? 아, 네.
빼나오십니다. 그래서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글로벌 fabless 업체하고 지금 테스트를 지금 진행 중입니다.
Fan-out이고. 그리고 또 그 SFA 반도체 이거 워낙 유명한 거라서, 예, 예.
SFA 반도체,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좀 매각 이슈가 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이제 직접 사장이 이제 매각 사실을 부인을 했고요. 뭐 아까 말씀드린 WLP라든가 이제 어드밴스드 패키지 쪽에 계속해서 좀 투자를 많이 하겠다고 얘기를 한 상황입니다.
네. 네.
두산그룹 같은 경우는 사실 연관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테스나라고, 예, 맞습니다.
네. 테스나는 테스터 장비 아니에요? 예.
그래서 반도체 패키징 사업까지 같이 이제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산 테스나라고 이제 이름이 변경, 예, 두산 테스나 받고요.
아, 두산 테스나. 네네네.
예, 향후 5년 이내에 이제 1조 정도 투자를 해서 글로벌 후공정 업체를 키운다고.
요거 완전히 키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두산에서.
<laughs> 네, 맞습니다.
예. 한미반도체도 있죠.
예, 한미반도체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후공정 업체 중에 사실은 가장 주목할 만한 기업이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물론 주가는 그거하고 상관은 없지만 <laughs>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HBM, 이제 high bandwidth, 예, 층, 예, 하고 TSV 기술하고 연관이 된 회사입니다.
네. 아, 아까 층 위아래로 뚫는 거, 예, 예. 음,
TC 본더라고 이제 장비를 만드는 회사인데, 그러니까 가공이 끝난 웨이퍼 아까 말했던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음, 음.
예, 그 칩을 한마디로 정밀하게 쌓는 역할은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라든가 AMD 신형 GPU 이런 쪽에 HBM D램을 탑재를 하고 있으니 그 인텔 사파이어 그 래피즈라고 해서 예, 서버 CPU가 계속 지연이 되고 있는데 과연 올해 나올지 안 나올지 화두긴 한데 예, 또 그쪽에도 탑재할 예정이라니까는 같이 한번 눈여겨볼 필요는 있습니다.
음. 래피즈, 예, 사파이어 래피즈, 서버 CPU, 예. 음. 네, 아무래도 출시 좀 연기하지 않겠어요? 네, 지금 워낙 뭐 기존에 있는 뭐 다른 것들도 안 팔리는데
<laughs> 예, 맞습니다. 예, 팻 겔싱어 CEO가 이제 사실은 요게 출시가 되면 아무래도 반도체 현재 DDR3나 4 같은 가격이 계속 다운되는데 5가 출시가 되면 조금 예, 하고 가격도 조금 하락하는데 역할을 좀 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부가가치가 좀 있겠죠. 올라. 예. 그래서 이제 SK 하이닉스도 파운드리 확대 지금 계속 하고 있고, 우리가 이제 원래 저기 D램만 하다가 지금 이제 계속 바꾸고 있는 거죠, 하이닉스도.
예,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후공정 시설 투자 계속 하고 있고, 결국은 어드밴스드 패키지 후공정 이쪽에 계속 투자를 하겠다.
예. 네, 맞습니다.
결국은 이게 이제 패키징 트렌드고, 여기 그림 보시면 트렌드 정리라고 돼 있는데 2009년부터 2020년까지 보면 결국은 그 WLP, 그 다음에 fan-in WLP, fan-out WLP, 거기서 다시 PLP로 가고, 그리고 3D fan-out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각 그 모바일 프로세서들 각 칩별로 CPU, GPU, 그 다음에 wafer level packaging 뭐 이런 뭐 자동차 자율주행 거 automotive packaging 뭐 이런 다 종류별로 해서 그 패키징 기술이 개발이 되고 있는 거고, 네.
개발이
굉장히 저도 이번에 보면서 좀 느낀 바가 많아요. 이 패키징 쪽이 우리가 옛날에 생각했던 그렇게 무시할 게 아닌 것 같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OSAT 기업이 많이 뜨긴 떴었는데 사실 그렇게 OSAT 기업을 뭐 위탁 생산이다 보니까 그렇게 좋게 뭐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았는데, 국내 주요 OSAT 기업들 보니까 이제 하나마이크로, 아까 뭐 SFA 반도체도 말씀하셨고 에비세미콘, 네패스 봤는데, 뭐 이걸 보여드리는 건 뭐 다른 게 아니라 매출이 생각보다, 예, 그러니까 국내 업체들은 아직까지도 갈 길이 멀다.
그렇죠. 중요하게 생각하는, 예. 제. 아, 네. 많지는 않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보이고 있고, 아직까지 글로벌 10대 반도체 후공정 업체 중에서 국내 기업은 없네요.
네, 1위가 ASE란 대만 업체고요.
네, 대만 업체고.
2위가 엠코.
예.
옛날에 아남 반도체. 미국, 예, 부도나서 이제 미국으로 인수된.
아남 반도체, 맞아. 그 대만의 그 파위테크, 5위에 통풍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
네. 네, 맞습니다.
트렌드는 계속 하여튼 올라가는, 지금 패키징 쪽에 계속 올라가는데, 여기도 대만이 지금 맨 오른쪽 2020년 기준이긴 하지만 대만이 51%, 그리고 미국이 한 14%, 그리고 중국도 한 21% 꽤 되네요.
예, 맞습니다. 계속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51% 중국이. 예, 맞아. 예, 뭐 자국 쪽 반도체.
예, 자국적 반도체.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한국이 6.6%라고 아직은 좀 미미한 수준이긴 하네요.
6%밖에 안 됐습니다. 예.
옛날에는 높았었는데, 옛날에 이제 구형 그 아까 얘기한 그렇게, 예, 그런 패키징을 얘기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요새는 이제 그거 좀 달라지는 거고.
그렇죠. 그냥, 예, 그냥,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대만 기업이 6개나 있다는 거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는 TSMC가 계속해서 커지고 그러다 보면은 사실 한 회사가 그거를 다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 외주를 주게 되고 그거를 바탕으로 ASE가 글로벌 후공정 업체 1위가 될 수 있는 주요 요인이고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삼성의 그런 이제 3나노 이 파운드리 시장, 그러니까 그 부분이 커지는 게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후공정 패키징 업체 생태계가 커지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야, 그럼 결론은 우리 일단 3나노 수율을 올리는 게 제일 급선무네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어떻게든 3나노 수율을 TSMC 3나노처럼 안정적이게 만드는 거.
그렇죠. 그래서 수주를 따내고 대형 이제 fabless 회사로부터 수주를 따내고 그걸 이제 삼성이 하고 그게 이제 낙수 효과가 여러 이제 후공정 업체들한테 좀 가야 같이 좀 성장할 수 있는 모습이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역시 괜히 그 수익률 게임에 1위 하신 게 아니네요.
네. <laughs> 아닙니다.
이렇게 들어보니까 네, 굉장히 마무리까지 잘 해주셨고, 일단 반도체 분야가 이제 너무 많고 광범위해가지고 어디까지 이제 저도 해볼까 고민이었었는데, 일단 완성체 업체인 그 삼성전자나 이제 하이닉스나 이런 건 각 공정별로 준비되는 이제 트렌드가 있으니까 그 트렌드에 맞게끔 또 이렇게 공정별로 봐야 되겠군요.
예. 예. 네. 삼성전자. 예, 트렌드 맞게 봐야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때 FPCB, PCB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OSAT, 그래서 이제 패키징 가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스터도 한번 언젠가 봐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테스터. 예, 사실 뭐 여기 오늘은 말씀은 못 드리지만은 이제 시간상 <laughs> 네, DDR5가 어쨌든 그래도 출시가 될 거라 보고 있고요. 사실 이제 테스터 부품 소켓 업체, 최근에 이제 ISC라든가 뭐 TSE 뭐 이런 회사들 좀 소켓 업체 좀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소켓 업체들. 네. 정말 오늘 수고하셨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강남센터 그 반도체 담당이세요. 그래서 이제 다음에도 기회가 되시면은 테스터 쪽도 와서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여의도백화점 반도체 패키징 OSAT 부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